안녕하세요. Beyond Everything이라는 전시 작품을 제작한 국립창원대학교 문화테크노학과 김태현입니다. 본 작품은 현대사회 속에서 결혼을 바라보는 청년 세대의 인식 변화에 주목하여 기획한 게임 기반 전시 프로젝트입니다. 목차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기획 배경 및 목적에 대해 설명드리고, 전시 콘텐츠 소개, 전시 공간 구성, 게임 시연 영상 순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획 배경입니다. 과거에는 결혼을 통해 가족을 구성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생애 과정의 하나로 인식되었으나, 오늘날 청년 세대는 결혼을 사랑의 결실이 아닌 부담스러운 현실, 피하고 싶은 현실, 현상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특히 높은 주거 비용과 결혼 이후 예상되는 육아 및 출산, 경력 단절 문제는 결혼을 미루거나 포기하게 만드는 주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사회적 현상은 결혼에 대한 긍정적인 응답 비율 감소로 이어지고 있으며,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 구조적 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혼이란 것은 때로는 막막한 현실의 벽에 부딪히기도 하지만, 이것은 두 사람의 피할 수 없는 성장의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서로를 의지하고 협력하며 문제를 함께 해결해 나가는 것이 결혼에서 돈이나 조건보다 더 중요한 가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이 힘을 합쳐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때 결혼은 단순한 제도나 의무를 넘어 배우고 성장하는 배움의 여정이 됩니다. 궁극적으로 두 사람은 진정으로 하나 되게 하는 과정을 통해서 어떠한 고난과 역경도 뛰어넘을 수 있을 것입니다. 본 작품은 이러한 기- 결혼을 기피하는 시대적 현실 속에서 청년 세대의 결혼에 대한 가치관을 긍정적으로 전환하고자 기획하였습니다. 결혼이란 것은 함께 성장하며 배워가는 협력의 여정이며, 둘이 함께라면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있더라도 초월할 수 있는 사랑의 형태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게임이란 매체를 통해 결혼이라는 무거운 주제를 청년 세대는 물론 초등, 중등, 고등 등 미래 세대에도 유쾌한 방식으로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시 콘텐츠 소개입니다. Beyond Everything의 전체적인 특징은 첫 번째로 이 인 협력 기반의 스토리텔링 투디 슈팅 게임입니다. 두 명의 플레이어가 한 팀이 되어 각 스테이지에 존재하는 몬스터들을 무찌르고 극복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특히 보스 스테이지는 청년 세대가 기- 결혼을 기피하는 주요 요인들을 형상화한 보스 몬스터가 등장하게 됩니다. 두 플레이어는 보스 몬스터를 협력하여 무찔러야 하며, 이때 다양한 이 인 협력 장치 요소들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프닝과 엔딩 애니메이션, 로, 로딩 텍스트 애니메이션을 활용하여 관람객이 플레이어하는 과정에서 결혼의 본질적인 의미가 담긴 메시지와 감동을 자연스럽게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Beyond Everything 콘텐츠 순서는 오프닝, 투디 게임, 엔딩 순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인트로 애니메이션에서는 대한민국에서 쉽게 볼 수 있는 현실 고증을 나타내는 일 분가량의 애니메이션을 제작하였습니다. 애니메이션을 통해 관람객의 깊은 공감과 시대적 상황을 관통하는 매체로 활용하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은 튜토리얼입니다. 튜토리얼에서는 플레이어들의 기본 조작법의 이해와 게임의 스토리를 전달하고자 기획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게임의 전체적인 스토리를 이해하고 게임에 대한 메커니즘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로딩창 텍스트 애니메이션입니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갔을 때 사 초간 나오는 화면으로 화면에 나온 텍스트들을 활용하여 관람객에게 결혼에 대한 본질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게임의 전체적인 스테이지는 총 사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세 개의 일반 스테이지와 한 개의 보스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때 이 인 협력 요소로 두 명의 플레이어는 에이치피가 공유되어 부부는 일심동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은 보스 스테이지입니다. 보스 스테이지에 진입하게 되었을 때 발생하는 텍스트 유아이를 통해서 결혼에 대한 부정적인 상황이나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보스 스테이지의 특징은 보스 몬스터가 각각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가 되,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되었을 때 발동하는 이 인 협력 장치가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일 때는 맵 꼭대기에 생성되는 버튼을 밟아야 하며 에이치피 삼십 퍼센트가 됐을 때는 맵에 생성되는 비석을 총으로 쏴야 합니다. 마지막 엔딩 애니메이션에서는 게임에서 깨달은 동행의 가치를 현실의 삶에 적용하여 두 사람이 열심히 기반을 마련하고 끝내 결혼식을 올리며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장면을 연출하였습니다. Beyond Everything에 적용된 기술 프로세스로는 크게 디자인에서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인 챗지피티와 영상 디자인에 필요한 프리미어 프로가 있으며 게임 개발에는 유니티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전시 공간 구성입니다. 전체적인 전시 공간 구성입니다. 전시 공간은 결혼이라는 주제를 직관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웨딩드레스와 정장을 중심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이는 게임 콘텐츠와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유도하기 위함이었으며 관람객에게 결혼이 주는 설렘과 감동을 시각적으로 먼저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전시장 입구 바로 왼쪽에 위치시켜 관람객이 입장하자마자 웨딩드레스와 게임을 동시에 인식할 수 있도록 배치하였고 전체 전시 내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웨딩 관련 오브제를 사용하여 전시 공간을 더욱 풍성하게 연출하였습니다.
나와 평생 함께하자. 결혼해 줄래?
너무 기뻐. 우리 결혼하자.
고마워.
우리 평생 함께하자.
저희 오늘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모셨습니다. 저희
결혼해요.
물론 두 사람이 사랑해서 결혼하는 건 축하할 일이다. 하지만 요즘 집을 구하려면 돈이 많이 들지 않겠니? 나중에 애까지 낳게 되면 돈은 더 들고 지금 결혼하긴 너무 이르지 않니?
그래, 아버님 말씀이 맞아요. 아직은 너무 빠른 것 같아.
하, 정말 결혼을 미뤄야 하는 걸까?
우리 둘이라면 어떤 일도 견딜 수 있어. 같이 이겨낼 거야, 그렇지?
너, 그래. 같이 가자.
고마워.
결혼 때문에 고민이 많지. 돈이나 조건보다 더 중요한 게 있지. 이것이 지금 너희에게 가장 필요할 거야.
Beyond Everything?
Everything?
그 게임 결국 우리한테 가르쳐준 건 돈보다 서로 믿는 게 더 크다는 거였지.
음, 아무리 좋은 아이템도 혼자서는 못 지켰잖아. 같이 손잡고 나아가야 이길 수 있었고.
현실도 다르지 않을 거야. 앞이 안 보여도 너랑 같이라면 괜찮을 것 같아.
우리 앞으로도 이렇게 함께 걸어가자.
같이 막아. 내가 오른쪽.
알았어, 간다. 하나, 둘, 지금!
결혼해 줄래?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신랑 신부 입장!